네, y는 로그 a의 x 더하기 3이랑 y는 로그 a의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 만난다고 하니까 로그 a의 x 더하기 3은 로그 a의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겠죠. 즉 x 더하기 3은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라서 x는 0이 나오고요. Y는 로그 a의 3이 나옵니다. 자, a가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 친구는 양수예요. 그래서 a라는 점은 0, 로그 a의 3이 되겠죠. 자, y는 로그 a의 x 더하기 3이 x축 y는 0이랑 만나니까 로그 a의 x 더하기 3은 0, x 더하기 3은 a의 0제곱 1 나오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B라는 점은 마이너스 2, 0이었다는 소리겠죠. Y는 로그 a의 마이너스 x 더하기 3은 0 이랑 y는 0이 만난다 라고 하니까 로그 a의 마이너스 x 더하기 3은 0, 네, 마이너스 x 더하기 3은 a의 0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3은 1이라서 x는 2가 나오겠죠. C점은요 2,0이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좌표 평면에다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B가 마이너스 2,0, C가 2,0, 자, A는 0, 로그 A의 3인데 이 친구가 정삼각형을 이루고 있다고 했으니까 비율관계 2대 1대 루트 3이라서 여기 있는 길이는 네, 2루트 3이 됩니다. 따라서 로그 A의 3은 2루트 3, 네, 3은 A의 2루트 3제곱, A는 3의 2루트 3분의 1제곱, 즉 3의 6분의 루트 3제곱이 되겠죠. 네, 그래서 답은 1번이 됩니다.